네, 반갑습니다. 글로리TV의 글로리 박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아반떼 MD 모델 되어 있고요. 화면 좌측에 차량 스펙, 우측 상단에 문의 전화 있습니다. 자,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외관 둘러보실게요. 운전석 전방, 조수석 전방, 운전석 후방, 조수석 후방, 엔진 룸. 자, 1열 쪽 계기판 83,958km, 핸들. 자, 1열 쪽 1열 시트, 2열 시트. 자, 센터페시아 라인, 내비게이션. 자, 버튼 시동, 공조기 쪽 라인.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휠, 후방 카메라. 자, 다양한 옵션, 핸들 열선. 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성능 점검 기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반떼 MD 2013년 모델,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 나머지 올려놓고 깨끗하죠. 자, 지금까지 만나보신 모델 현대 아반떼 MD 흰색 깔끔한 바디라인 되어 있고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중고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리TV의 글로리 박이었습니다.